두자매 랄!
지! 발! 꽝! 보기에 제가 아픈 사람 같죠?
마스크 빼라.
안 돼, 안 돼.
내 때문에.
감기 걸리면 옮기면 안 돼.
아, 내 때문에, 내 때문에 감기 걸릴까봐.
어제 살짝 같이 있었는데도,
그래, 내가 걱정이 돼가 빨리 집에 가라 했잖아.
살짝 감기 걸렸는데도, 감기, 어, 감기 걸려가지고 내가 옆에 살짝 있었는데도 집에 가 나도 기침하고,
어, 어. 콧물 닦으면. 어, 그카끼네. 내가 너무 따뜻한 곳에만 지냈는 거야.
응, 응,
그리 지난주에 만진샘하고 토요일날 우리 그 성주하고 그 답사 갔었잖아, 그지?
답사, 어, 어,
어, 한개마을하고 삼봉서원 갔다 왔지.
어,
그래가 또 달삼사를 가는데 옷을 두툼하게 입을 생각은 안 하고 뭐 하면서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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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전에는 달탐사 갔을 때 옷을 두껍게 입었잖아.
그니까,
막 내복도 입고 막 이카끼네 손만 시려웠던 기억이 나는데 그날은 손은 끊어질 것 같고.
어, 어, 어.
<laughs> 음.
그래, 익숙하면은 만만하게 봐.
아 그러니까 이제 추위에 익숙해졌다 싶고.
그러니까, 어, 어, 이거야 뭐 원래 그거다 이래 싶었는데,
예. 그리고 또 아파트에 있으니까 아무리 추워도 우리 옛날에 살 때는 위풍이 너무 세가지고 와 여기가 선덕선덕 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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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불 덮으면 밑엔 지글지글해도 코는 빨갛고 그렇지를 않으니까 추위를 만만하게 본 거지.
그치, 그게 그 건강에는 좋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겨울 날씨를 만만하게 보면 안 되고, 그렇지.
응, 응. 그렇지. 일본 사람들이 나는 추위에 얼어서 죽는다는 게 이해를 못했지만은, 아이고, 내가 진짜 추워서 얼어 죽을 판이다.
음, 어, 예. 그래, 그래. 일본은 생각보다 백성들을 위해서 하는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
음, 어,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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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까이끼네, 어, 정치가 바뀌어지지 않고, 이번에는 또 더욱더 집권하잖아.
음,
그랬기네, 투표도 교모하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못하도록 만들고, 일단은 관심을 없도록 만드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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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무슨 일이 있으면 막 불꽃같이 일어나잖아.
음, 음.
근데 그런 자체를,
거기는 인터넷이 별로 안 발달해서 그런 것 같기는 하다.
그렇긴 하지만은, 그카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그 일본 장수들이 이해를 못했던 게 승려나 아니면 어, 백성들이 불같이 일어나가 그 의병 활동하는 걸 이해를 못했다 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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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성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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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하면 주군이 항복하면 그게 끝인데, 음.
끝이지. 가들은 자살을 할복하고 이게 끝인데, 그자.
그러고 선조가 궁궐을 버리고 도망가는 거에 멘붕이 왔다 하더라고.
어,
왜냐면 그는 성이 함락되면 그대로 그 사람은 그냥 어 그냥 당연히 있잖아.
어, 끝이지. 응,
그 항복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문화가 너무 다르니까.
응, 응. 같은 동남아시아, 중국, 한국, 일본이 너무 다르니까, 저 외국에 봤었을 때도 우리 세 나라가 다 다르니까 참 대하기가 힘들 거야.
응, 응. 그렇지. 생긴 거는 보고 그냥 무조건 뭐 이렇게 Chinese, Japanese 이렇게 다 우리는 마치 칠색팔색 하잖아.
응, 응, 응,
그런 거에 대해서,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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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그래, 안 그래도 그 말이 나온대. 뭐, 대만에 되게 유명한 만화가가 있는데, 일제시대 대만이 그 있었을 때 있잖아.
응, 응, 응,
그는 가정부고, 그, 일본 사람이 주군 한데, 일본 사람들을 위해서 그 맛있는 음식을 해준 거.
응, 응,
근데 대만 사람들은 그거를 갖다 자기는 쿨하다, 익하고, 자기가 하는데도 대만 사람이 작가야.
응. <laughs> 어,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얼마나 뽕이 차이노, 그자.
어, 어, 그치.
그 우리나라라 하면 그 사람 짜가리 나는 짜가리 나.
그치. 어, 그치, 그치.
어, 그래 내가 그 미쳤다 하면서 아무리 창작 그거라도 그자.
어, 음, 그래, 그래.
어떻게 자기 그거를 그렇게 하노 하면서 나도 대뜸 하는데 거기 있는 그 소개하는 사람도 한국에 와서는 죽도 못 쓸 그거 주제들이다 하면서 그렇게 됐던 거 있고.
어, 어, 그래, 그래. 내용들이다. 음, 음, 음,
그 또 어제 또 청주에 대통령님이 갔잖아.
음. 너, 어, 충주가 아니고 청주였나?
충주 아이가?
니 청주겠다.
아, 그래?
<laughs> 어?
경,
충주맨 못 만났겠네.
아, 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할아버지.
<laughs> 음. 아, 그래, 그래.
나 어제 10번도 더 봤거든.
어, 나도, 어, 진짜 그냥 갑자기 뭉클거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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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그게 뭐라 하노. 우리들의 마음인 것 같아.
어, 어, 어.
정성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
그것도 있는데, 대통령님이 솔직하게, 그거 민주당 때문에 힘들었잖아.
음, 음, 음. 아우,
여기 땜빵 났는 거 봤지?
<laughs>
그래 내가 같은 마음이다 하면서 익하고 갔는데 국민들한테 위로를 받을 그걸 보니까 아, 진짜 다행이다.
음, 음. 어, 그래.
어, 어, 정말 그 정치권들은 자기 이득이나 그 모든 것들을 하지만
어, 다행이다 싶어. 그거는 어쩔 수가 없지 뭐. 왜냐하면 어쩔 수가 없다 하는 내 말이 어쩔 수가 없는데 좀 뭐라 해야 되노.
어,
우리나라의 역사가 그 특히 사람들이 막 조선시대 이런 거는 왕조 국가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는데 그 식민지 시대를 겪었다 하는 거.
어, 응, 응, 응,
이거는 진짜 이렇게 삽으로 퍼서 뒤집는 게 아니라 포크레인을 갖고 와가 확 뒤집어도 이게 땅이 살아날 똥 말똥한 그런 거거든.
응, 응, 어. 그래, 지금 마음 모아가지고, 그거 사법개혁부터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데, 벌써 이게 마음이 콩밭에가 있으니까, 대통령, 그래, 어제 오윤혜가 한 말이 나한테 이게 한 게, 공감이 된 게, 오윤혜 씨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서 하니까, 자기는 그 4년 6개월이나 남은 대통령 후임으로 대통령 생각하는 것도 너무 웃기고, 자기는 연임을 생각한다 하면서 자기는 연임을 생각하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너무 웃기는 거라 하면서 대부분의 국민들의 정서는 자기와 같다 하면서 하길래 아씨 진짜 똑똑하다.
음, 공감이 돼. 음, 음, 음. 아, 그래, 그래. 그런 마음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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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나도 걱정이 너무 많이 되는 게 대통령님이 혼자서 지금 뭐 너무 많이 이고지고 가시잖아.
응, 어, 어, 어,
이렇게 됐다 하면 사람들이 어떠냐면, 어, 니 극하는데 한번 쓰러져 봐라.
응,
그래가 대통령님이 그 밑에 장관들, 차관들, 공무원들을 더욱더 독려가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 나라의 먹을거리나 이런 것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가 그런 게 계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우리 담임 대통령제의 가장 큰 단점이 니는 임시직이지만 나는 그래도 정년까지 간다 이런 느낌을 가지면 안 되는데 싶은 생각도 좀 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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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그래, 이제 온 국민이 그때 어떤 사람이 그랬어.
음,
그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연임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음,
온 국민이 원하면은 나서면은 할 수 있다.
나서서, 음,
이게 대통령 성품상은 담임을 한다고 딱 못 박지만, 그래, 그래서 어제 그 할아버지 보면서 그, 아, 이 위로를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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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을 거야.
그렇지.
너무너무.
응,
왜냐하면은 내가 체감적으로 많이 느끼잖아.
응,
왜냐하면은 뭐, 그 보통 세금이나 뭐 이런 거라든가.
응.
그리고 또 최근에 와 우리 그 교통 딱지 꺼있는 것도 좀 덜 하잖아.
<laughs> 그 하는데 그거 성주에서 올 때 하나 날아왔더라.
아, 그렇더나.
네가 운전했을 때, 아! 이랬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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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할 때.
아, 그래 내가 그 한번 그랬었지, 그지? 어, 어.
아니면 뭐, 그, 뭐, 의학에 노익하고 왔는데 민숙 씨가 답사 갖는 보람이 있구만.
음.
<laughs> 예, 그래도 그런 거는 또, 그때는 또 정신 차려가지고 지켜야 될 건 또 지켜야 되는데, 그때에 비하면은 진짜 날아오질 않아.
아이고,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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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때는 진짜 한 1년 반, 2년은 100만 원도 넘게 냈는 것 같아.
그러고 나도 딱지 날아왔다고 보면 계도 기간입니다.
어, 어.
하는 계도 기간입니다. 하는 게 두 개나 되더라고.
그러니까,
어, 이상하다 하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교통사고가 많아.
어, 어.
앞으로 그 제한 그거 속도가 되니 인지하시고 다음부터는 운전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속도가, 음, 음, 어, 다음부터 낸다고.
이렇게 계도 기간이 두 개나 날라왔더라고.
어, 어, 어.
그래 내가 아이고 참 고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 어쨌든 그 할아버지는 칼 맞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주식으로 돈 벌게 해주겠다 하는데 주식을 텄다, 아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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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배 됐다, 하나 두 배 <laughs> 만든 거, 그러니까 완전 전적으로 믿었던 거야.
대단하지. 아, 아니, 그러니까 일기를 쓰시고 기록을 남기니까, 아, 그래, 너무 감사하더라, 그 할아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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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 그래. 얼굴도 참 선하게 보이시는 데다가,
음. 어, 진짜 대통령이 어제 위로 많이 받는 것 같더라.
응.
어, 그래가 보기가 좋더라.
그래가, 그래. 대통령 뒤에는 국민이 있다.
<laughs>
아니, 그때 체육 매불쇼에서 체육이 그랬거든.
어, 응,
도대체 대통령은 누구랑 해야 되냐 하면서 누가 막 어쩌고저쩌고 막 그 당에서 얘기할 때 체육이 내가 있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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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네가 뭔데 하니까 그 말 속에는 네가 그래 유튜브로서 300만 원이라 자랑하나 그 의미가 있었는데 근데 체육은 대가 있잖아.
어, 어, 음, 음,
국민, 나 국민이야.
아, 그래, 그래.
그 말에 맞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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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있잖아. 멀리서 이렇게. 그러니까 대통령님께서 그때 뭐 이렇게 진짜 심하게 가셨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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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자기도 인생관이 많이 바뀌었다, 안 가나?
어, 그래 심하게 가셨는데 국민들의 그 기도들이 다 모여가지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어, 지금 생각하기에 아찔한 순간이 많았다, 우리들이.
그리고 또 어제 또 그 포스트에 이재명 대통령이 단식하고 난 다음에 우산 쓰고 지팡이 떡 들고 왔을 때 그게 지금도 그 모습인 거야.
음, 음. 어, 그래, 그래. 지팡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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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맞아.
민주당이 전적으로 대통령이 저래 잘하는데도 저거 당권만 세우고 자기 그러니까 나도 어제부로 그거 유시민 장관님을 이제 털어버렸는 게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조국을 대통령이라고 했는 거야.
음, 음, 음. 니도 그랬지? 엄마야, 미치겠다.
그 말을 할 때, 뭐,
그래, 그래. 사람이 그런 말이 있다. 자기들끼리 술자리에서 하는 말이 습관이 돼가지고 공식적인 자리에서도 그럴 수 있지.
어, 어, 어. 그래, 그 사람도 그냥 참 좋은 위로도 받고 좋은 거겠지만 그래도 그때 한 번씩 이상했을 때가 있었잖아.
음, 음, 음. 그렇지. 어, 어, 어.
말하는 때가. 우리 같은 마음이 아니었는 거야. 그 사람은 어쨌든 기득 세력이었는 거야.
음, 음. 아, 그렇지.
어, 그래서, 그래, 막 핍박받는다 해도 기득 세력이었고, 아무튼 그래도 김어준은 그때 방송하락 할 때 순천으로 도망간 게 그 사람의 가장 패착이고,
어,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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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착이지. 왜냐면은 그때 난 딱 내했잖아.
음,
그날 계엄의 밤에 내가 있었는데 진짜 불끈 흉보하고 뭔가가 딱 맞는 게 당신 빨리 서울 가야 안 되나?
음, 음, 음,
<laughs> 같이 가자는 말 했는지 기억 안 나는데 내보고 내가 막 이렇게 딱 쳐다보면서 당신 빨리 표 끊어가 서울 가야 안 되나 지금 이렇게 얘기해 줬는 게 내가 뭐라 해야 되노?
어, 어, 그래, 어,
사실은 같이 옆에 있는 사람의 그런 멘트 하나가 저도 뭐 쓸데없이 나와가지고 하는 이게 아니었고 근데 내가 그 뭐라카노 동영 그 막 유튜브를 틀어보니 이동형이 나왔잖아.
어, 어, 어,
근데 이동형은 뭐냐면 나가기 싫어 죽겠는 거야.
어,
가가 계엄이 내가 그때 느낌이 그 이동형은 뭐냐면 나가기 싫어가지고 일단은 스튜디오에 왔어.
어,
스튜디오에 왔는데 대통령이 빨리 현장에 오라 했는 거야.
어,
그래 대통령이 시키니까 안 나갈 수는 없고 그래 끼역끼역 해가 나왔어.
어. 제일 위험한 데 갔던데?
아, 나왔더니 뚝 나와보이겠네. 다른 사람 아무도 없어. 이게 뭐고 경찰들만 있고 있겠는데 알고 봤더니 내가 뭘 몰라가 사람들 많은 정문으로 왔어야 되는데 사람들 많은 거 좀 싫어가지고 또 왔더니만 제일 무서운 곳에 <laughs> 내가 홀로 그니까 이렇게 화면상 보고 내가 막 아 이게 진짜 심각하구나 느낀 게 다른 유튜버들은 와 정문에서 막 이래 사진 찍으니까 사람은 막 있어가 와 재밌게 노는 것처럼 보였잖아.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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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동형은 진짜 가로수 하나 있는 데서 경찰관들만 막 쫙 비치니까 자기도 당황해가 경찰관 비추면 안 되잖아.
어, 어,
그래 자기가 막 비추는데 진짜 일개와 초라한 1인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들었거든.
어,
그래, 아씨, 이게 뭐가 하면서 있잖아.
어, 어,
그러면서 끊임없이 이제 방송을 계속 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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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없는 화면에서도. 그래, 자기도 몰라가지고 이제 중간에 애들이 막 전화 올까, 애가 뭐 이렇게 뭐 오창석이니 뭐니 이래 전화 왔을 안 오냐 야, 너희들 어딘데?
응, 어, 어, 안 오냐 하면서, 그죠?
<laughs> 나 요런데 형님 왜 거기 있어요? 막 하면서 이런 얘기를 내가 실시간으로 우리가 들었잖아.
어. 그래, 나는 이제 이동영이라는 작가가 말을 조금 그냥 막 하니까 살짝 거부 반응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요즘 좋은 게 새롭게 보이는 이유가 자기는 흘러가는 강물에 큰 강물에 그냥 있는데 지금 오창숙이나 창숙이나 헬마나 뭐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걔들한테 물어보면 된다.
극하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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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새롭게 보이지? 응, 응. 오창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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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그냥 큰 강물에 이제 흘러가는 존재다. 그 말에 있잖아. 사람은 누구나 다 놓지 않고 싶잖아.
근데 그 말도 너무 괜찮았지만, 아, 이 사람이 책사가 맞구나 싶은 거야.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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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뭐냐면은 이번에 그 당 합당 때문에 막 그럴 때 이동형이 딱 하는 말이 이제는 정청래 치면 안 되고 보드모와 같이 가야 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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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사람을 쳐가 또 어떻게 할 건데 지금 조국도 달래줘야 될 판인데 하면서 왜냐면 우리 편끼리 싸움은 할 수 있는데 싸우고 나서 마지막 마무리 잘하는 게 중요하다 했는데 오늘 대통령님이 그 뭐라카노 국힘당하고 그 정청래 대표 그 3자 그 대표 회의를 한다 하는 거야.
그래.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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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찬인지 뭐 한다는 거야. 그래 타이밍 절묘하게 잘 잡으신다.
어,
지금 아니면 출구를 만들어 줄 수가 없는데 와가지고 일단은 자리를 마련해 준다는 자체가 어디고 그래 내 뭐 이렇게 이렇게 떠들게 준다는 자체가 진짜 대통령님이 나라를 생각하니까 그렇다.
어, 어. 그래, 그래. 응. 그 감정이나, 그죠?
자기 개인 내가 그게 아니고 어떻게 가야 될지 안다는 거지.
응.
그래가 그런 게 너무
그래가지고, 그래. 나도 그런 어른이 되고 싶다.
<laughs> 아니 그런 어른 맞다 혜경아.
아, 일단 진짜 이렇게 내 사사로운 감정이 아니라 대통령이 돼야 돼.
혜경아 그런 어린이 되려고 하면 이동형 아니 이동형처럼 돈도 있고 돈이 솔직히 돈이 있고 여유가 있어야 의리가 나올 수 있거든.
아, 아, 그래, 그래.
내 혼자 먹고 살기 바쁜데 가한테 의리를 운운하잖아.
그래. 어.
그럼 내가 진짜 나쁜 년이야.
그렇지.
어.
일단은 돈을 벌고 여유가 있고, 응, 응, 응,
여유가 있고 건강하고 이래야지 있잖아. 이렇게 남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거지.
응.
예를 들어 최소한 내 먹을 건 있어야 내 먹을 걸 포기하고 기부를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나눠 먹을 수가 있으니까.
내 먹을 것도 없는데 지금 남의 거 뺏어가 먹어도 내가 살똥말똥하는 상황이 안 되는 거지.
응. 그렇지. 그런 상황을 만들면 안 되니까.
응, 응, 응,
그래, 나도 이동형이 다시 보이더라. 그런 말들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우리는 또 경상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좀 느껴지잖아.
어, 어떤 그건지.
어떤, 왜냐면은, 극한다 하잖아. 그 유튜브에 그 짤로 돌아다닌 게 이렇다 하대. 신랑이, 그, 이제 그 누구고, 그, 아무튼 그 유명한, 아, 데이 씨가 이제 후배들 데리고 와가 하는 유튜브가 있잖아.
응. 아, 이, 아, 아, 아.
이데이가. 그래가 이제 경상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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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밥 묵나.
반문화, 이런 거. 어,
그게 경상도 사람은 어떤 그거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이제 와이프하고 같이 소고기를 오래간만에 먹으러 갔대.
어, 응, 응, 응,
근데 와이프가 소고기 먹기 싫다 하는 거야.
응.
그러면 뭐라 하는다니까. 그래, 니는 돼지고기지. <laughs> 소고기는 아니다.
<laughs>
아니다, 아이가. 이래.
나도 봤거든.
어, 예. 그말 똑 붙고 100% 공감 아이가 그냥 우리는 말 서울 여자들이 그랬다 하면 저게 미쳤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혼감인데 우리는 충분히 평소에 그카있겠네.
응. 그 이용감입니다. 예. 아, 그렇지. 어, 소고기를 먹었어야 됐는데.
어, 어, 어.
아, 돼지고기를 먹었어야 됐는데, 그러면서.
어, 우리는 아 맞네 하면서 이카는 게 있잖아.
응, 응, 응,
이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서로 퉁치고 맺히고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거지.
응. 그러니까 각 지역별로 또 약간 이렇게 받아들이는 이게 다른데.
음, 음.
그래, 나도 김어준이 진짜 총수가 되는 게 너무 아니라 싶은데, 그 사람은 진짜 무서움이 없는 것 같아.
아,
대통령 엠바고도 막 얘기하고 있잖아.
극할 게 뭐냐면 주위에서 그 사람한테 지가 권력을 얻은 게 아니라 주위에서 준 권력인 거지.
어, 어, 어,
그카이 지가 스스로 쟁취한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 그래 되는 거야.
어, 그래.
그카이 그러 우리 편이다 아니다가 아니고 항상 그걸 찝어줘야 되는 거지.
음, 음,
어제 안 그래도 그 왜 내가 벌교에 파하고 뭐 이래 야채 주는 그 친구가 어제 전화가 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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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왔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이재명 대통령님 무슨 물건이라도 막 받고 싶대.
예.
그래 요즘 유튜브에 보면 이재명 대통령님한테 받은 어, 설 설 선물 이게 완전 그거 하잖아.
설 추석 선물, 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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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내가 궁금해가 당근에 들어가 봤거든.
50만 원.
<laughs> 제일 싼 게 40만 원, 50만 원.
아, 아,
시계도 막 몇십만 원 하는데 이명박 시계 2만 원.
아.
<laughs> 그래 내가
돈 주고 하긴 하는구나.
말이 그렇지 나가겠어. 그래 그렇다 하면서 내가 이칼기네.
아,
이명박 시계 줘도 안 한다면서 가가 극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는 이명박을 찍었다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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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쳤구나.
왜 이명박을 찍었냐면 문재인이 너무 싫었대. 그냥 정치
아니야, 이명박일 때는 정동영이야.
아 이재명 아 윤석열을 찍었다는 거야.
아씨, 끝에 이 발이 나오네.
문재인이 너무 싫어서. 그런 내가 무슨 말이고?
윤석열이랑은 이재명이랑 붙었지.
아니 붙었는데 그때 그 뭐라노 그래 이재명을 안 찍고 윤석열을 찍었다는 거야.
그, 그래, 그래. 그 얘기지, 그래.
왜냐면 문재인 정권이 너무 싫어서.
아,
그래가 그때 막 자기가 그 그 저기 위쪽에서 장사를 하고 내려와가 이제 애들 다 시집장가 보내고 나니까 농사를 한번 지어보자 했는데 뭐 아무튼 너무 답답했대.
어,
근데 지금은 너무 안쓰럽고 막 그런 마음이 들고 너무 죄스럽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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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을, 어, 음.
그래가 더욱 더 있잖아. 막 이렇게 찬양하라 이재명 이런 느낌 든다면서 그래 한참 동안 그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내가 너무 부러운 이유가 이재명 대통령 만나가 사진 찍었는 거.
<laughs> 그래, 이재명 대통령이 강남에서도 그래도 먹히는 게 옛날에는 그거, 그 부동산을 한다 하면 그 돈이 어디에 투자할 곳이 없었잖아.
<laughs> 그렇지.
주식도, 주식 그것도 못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강남에 있는 사람들도 자기 그걸 팔아가 주식 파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통로가 있잖아.
하지 말라는 카고. 어, 어, 돈의 흐름이. 어, 어.
통로가. 통로가 있으니까 이게 별 저항이 없는 거지.
그래, 지금까지는 어떠냐면, 정부가 하는 대로 반대로 정책을 하면 내가 돈을 벌 수 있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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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실제 돈을 벌었고, 문재인 정부 때도 강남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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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그때 무리해가 건물 산 사람들은 다 부자, 떼부자가 됐다 하더라고.
다 돈 벌었지. 어, 어, 어.
근데 정부 말을 들으면 완전 쪽박을 찼는데 지금은 안 그렇다는 거지.
그렇지. 그 할아버지도 가잖아.
음,
이재명 대통령님이 그 공약 중에 하나가 주식으로 돈을 벌게 해주겠다.
음, 음, 음.
5천시대 가게 해주겠다 하는데 지금은 만시대로 가는 그 사람들의 생각들이 다 그런 거야.
아, 그래, 맞다.
그 사람은 그냥 따랐는 거야.
음, 맞아.
그러니까 그 이재명 대통령도 그 2004년 거기에 1월 3일 날에 자기 칼 맞아가 기도했는 것 때문에도 되게 감동이었지만 지금 현재 자기 말을 따르고 주식에 이렇게 해가 2배를 받았다 하는 국민을 만난 그 자체가 너무 행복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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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아직까지 힘들어요, 힘들어요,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또 막 뭐라노. 전에는 그냥 관행적으로 또 까딱하면 이제 짤로 보여주는 것들이 실제로 마음이 우러나서 하는 거 보니 좋다.
예, 예, 예.
이런 느낌이 드네.
그렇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안녕!